차근차근 따라하면 누구든지 주문할 수 있도록 자세히 찍을 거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스포츠 스태킹입니다. 제가 원래 사이클 8초를 가면 말레X컵 언박싱을 하기로 했죠. 하지만 제 생각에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앞으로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 제가 예전부터 정해놨던 제 인생 스태킹 기록이 8초거든요. 그러니까 좀 천천히 가보려고 해요. 게다가 언박싱을 하고 나서 주문 방법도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 주문 방법을 기다리는 대원이 너무 많다 보니 제 마음도 급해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언박싱은 못했지만 그래도 주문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차근차근 따라하면 누구든지 주문할 수 있도록 자세히 찍을 거니까요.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배송 대행이나 비슷비슷합니다. 한 번만 제대로 주문해보면 여러분은 방 안에서 세계 어디에 있는 물건이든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의 취미생활도 풍부해지겠죠. 그럼 말레X컵 배송대행으로 주문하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스피드스택스 말레이시아 사이트에 접속하는 것입니다. 구글 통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Shop Now라는 버튼이 있는데 거길 누르고 들어가 보세요. 말레 X컵이 안 보이죠? 여기에 말레 X컵이 안 보인다고 안 판다면서 막 따지는 대원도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시면 My Shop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고 세트를 클릭하시면 자, 보이죠? 원하는 수량을 설정하고 카트에 추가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우측에 메뉴가 보이죠? 거기에 보시면 체크아웃이라고 있습니다. 거길 클릭하시면 결제하실 수가 있어요. 회원 가입을 미리 하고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주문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보이는 billing detail은 결제 정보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것은 배송 정보입니다. 우리는 다르게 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 체크를 하셔야 돼요. 나라와 이름, 주소 등등 별표가 되어 있는 것은 무조건 다 기입을 해야 되는데 결제 정보에는 모든 나라의 설정이 가능하지만 배송 정보에는 딱 두 개 나라만 있어요. 말레이시아와 브루나이. 이 부분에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결제 정보와 별도로 배송 정보가 입력이 안 되니까 한국으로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물건을 구입하더라도 누군가가 말레이시아에서 물건을 받아서 한국으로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가져오든지. 아는 사람이 말레이시아에 있으면 부탁할 수도 있겠지만 되게 번거로운 일이기도 하고 또 실제로는 아는 사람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저도 말레이시아에 현지 친구들이 있지만 부탁하기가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배송 대행 서비스입니다. 업체가 없으면 못하는 건데 다행히 있습니다. EFS라는 업체에서 말레이시아 배송 대행을 도와주고 있는데요. EFS의 사이트를 찾지 마시고 네이버 카페에서 EFS를 검색해서 가입하셔야 됩니다.
가입하시고 보시면 왼쪽 메뉴에 말레이시아 배대지 신청서라고 있습니다. 거길 들어가시고 글쓰기를 누르면 양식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 나오는 파트는 업체가 물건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그냥 뭐 부담 없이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이름을 영어로 쓰시고요. 상품명은 2018 프로 시리즈 2X Asian Open 샬라샬라샬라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결제할 링깃 가격을 쓰시면 되고 뭐 수량도 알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송장 번호가 중요한데요. 당장 나온 게 아니니까 일단은 패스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에는 업체가 물건을 받아서 우리에게 보내줄 배송 정보를 쓰는 란인데 우리의 개인정보를 게시판에 쓰기 좀 그렇잖아요. 그런 대원들은 업체 카카오톡으로 보내시면 됩니다. 이제 쭉쭉 내리시고요. 아까 하던 주문을 완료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현지 주소인데요. 하나하나 차근차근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깜빡하면 안 되는 것은 받을 사람의 이름이 업체에서 일하시는 분의 이름과 그 옆에 우리의 이름을 같이 넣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업체에서 구분을 합니다. 그리고 결제 정보, billing detail은 결제할 카드의 소지자, 그러니까 본인 또는 부모님이 되겠죠. 정보를 정확하게 입력하시면 됩니다. Billing detail 바로 아래에 이 정보로 계정을 생성하겠냐는 질문이 있는데요. 거기를 체크하시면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라인이 나오고 거기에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회원가입이 됩니다. 말레이시아 현지에서의 배송비가 8링깃이 붙는데요. 무료 배송도 있긴 있지만 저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빨리 받고 싶어서 그냥 유료 서비스를 선택했습니다. 결제 방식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페이팔이 있으면 페이팔이 편해요. 페이팔은 결제를 안전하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서비스인데 약간의 수수료는 붙지만 그래도 안전한 게 더 중요하죠. 자, 이렇게 결제를 완료했으면 카페에 쓰던 배대지 신청서도 등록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이제 송장 번호를 기다려야 돼요. 송장 번호는 스피드스택스 말레이시아에서 이메일로 보내주는 건데 받으시면 그걸 복사해서 그 배대지 신청 글에다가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연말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주문했을 때는 송장번호가 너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메일로 송장번호를 요청을 계속했더니 나중에는 미안하다면서 송장번호를 보내줬습니다. 하지만 받자마자 확인해보니 이미 물건이 업체에 와 있더라고요. 여러분에게 정확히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따로 문의를 해봤습니다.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냐? 그랬더니 통상적으로는 3일에서 5일 이내에 배송이 시작된다고 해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결제 그 과정에서 좀 뭔가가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원활하지 않아서 좀 오래 걸렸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주문부터 제가 받을 때까지 얼마나 걸렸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2월 14일에 결제를 했어요. 뭐 밤중에 했으니까 뭐 하루는 넘어가는 거죠. 그리고 12월 24일에 말레이시아에 있는 그 EFS 업체한테 물건이 도착했어요. 그리고 4일 뒤인 12월 28일 날 그 업체 한국 사무실로 물건이 도착했다고 합니다. 이때 배송비 결제에 대한 안내를 보내주는데 저는 받자마자 바로 결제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다음 날인 29일 날 물건이 저희 집으로 왔어요. 결제부터 수령까지 약 2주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요. 저는 뭐 이 정도도 기다릴만 해요. 하지만 저는 좀 느린 편이었죠? 그러니까 여러분은 조금 더 빨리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다들 궁금해하실 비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EFS는 그 배송비에다가 배송대행 수수료까지 포함해서 받더라고요. 그래서 배송비만 결제하시면 따로 추가적으로 나가는 돈은 없어요. 물건과 포장지, 그러니까 총 중량이 1kg 이내면은 4만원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로부터는 1kg마다 15,000원이 추가가 됩니다. 제가 무게를 재보니까 컵 키퍼랑 퀵 홀더까지 포함해서 약 370g 정도 됩니다. 한 세트를 구입하게 되면 135링깃에 배송비 8링깃 해서 제품 총 가격이 143링깃이죠. 이게 한국 돈으로 약 39,000원입니다. 여기에 1kg 미만이니까 4만원이 붙겠죠. 그러면 한 세트를 구입할 때 79,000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헷갈리니까 메모한 것 좀 보고 얘기 드릴게요. 두 세트를 구입하면요, 278링깃이고 한국 돈으로 약 75,000원입니다. 여기에 배송비 4만원이 붙으니까 총 115,000원이죠. 이거를 2로 나누면은 각각 57,500원입니다. 나쁘지 않죠? 3개를 구입하면 어떨까요? 제가 이번에 3개를 구입했기 때문에 정확하게 합니다. 제품값은 총 413링깃이고요. 한국 돈으로 11만 3천원입니다. 그리고 배송비는 55,000원이에요. 이게 1kg가 넘더라고요. 총 드는 비용이 16만 8천원인데 이거를 나누기 3으로 하면요, 각각 5만 6천원 정도입니다. 점점점 줄어들죠. 그러니까 뭐 4세트 이상 구입하면 훨씬 더 저렴할 것 같지만 500링깃 이상부터는 관세, 세금이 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3명이 모여서 구입하는 것이 가장 가성비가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궁금한 것은 해결됐죠? 실제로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누구나 쉽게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문의하시는 싱가포르컵도 배송대행 또는 구매대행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포스트고라는 사이트가 훨씬 더 잘 되어 있어요, 시스템이. 그러니까 더 어렵지 않습니다. 자, 한 번만 더 깔끔하게 정리할 테니까 잘 보세요.
어때요? 간단하죠? 자, 저는 이 박스를 언제 뜯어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도전해서 언젠가는 반드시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어린 대원들 말레X컵을 사달라고 부모님한테 너무 조르지 마세요. 너무 조르면 역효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약간의 거리를 제한해 보는 게 어떨까요? 뭐 시험 성적이든 또는 뭐 집안일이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그런 걸 제한해서 뭐 완료하면 사주는 이런 방식을 조심스럽게 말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안 사주시면 뭐 어쩔 수 없겠죠. 자, 어쨌든 여러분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었던 말레X컵 배송대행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복잡해 보일 수 있겠지만 한번 해보면 정말 충분히 여러분들은 다 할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궁금한 게 더 생기면 댓글로 문의를 해주세요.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릴 건데 업체한테 물어볼 것은 업체에 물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취미탐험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즐거운 탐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바이바이.